안녕하세요. 잇바이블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리우스 왕 이 년 여덟째 달에 주님께서 잇도의 손자이며 베레갸의 아들인 스가랴 예언자에게 말씀하셨다. 나 주가 너희 조상들에게는 크게 화를 내었다. 그러므로 너는 백성들에게 알려라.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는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간다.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는 너희 조상을 본받지 말아라. 일찍이 예언자들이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고 하면서 너희의 조상에게 악한 길과 악한 행동을 모두 버리고 어서 돌이키라고 외쳤다. 그러나 너희 조상은 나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의 말에 귀도 기울이지 않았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의 조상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그때의 예언자들 그들이 아직 살아있느냐? 내가 나의 종 예언자들을 시켜서 너희 조상에게 명한 나의 말과 규례를 그들이 듣지 않더니 마침내 형벌을 받지 않았느냐? 그제서야 그들이 돌아와서 고백하기를 만군의 주님께서는 우리가 살아온 것과 우리가 행동한 것을 보시고서 결심하신 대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내리셨다고 하였다. 스가랴는 앞에서 묵상한 학개와 같은 시대, 같은 배경에서 기록된 예언서입니다. 바빌로니아에 의해 멸망한 뒤 포로로 끌려갔던 이들은 귀환한 뒤 성전 재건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공사는 주변의 방해 때문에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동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스가랴서는 그 기간 중 다리오 왕 제이 년에서 사 년 사이의 시간을 배경으로 합니다. 학개와 스가랴는 이 사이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는 마음이 싸늘히 식어가는 공동체를 경계하며 도전합니다. 선지자 스가랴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지도자였던 잇도의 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사장과 선지자 역할을 함께 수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가랴서가 시작되는 첫 문단입니다. 몰락했지만 포로에서 귀환하여 새로운 기회를 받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이전 조상들의 실패를 답습하지 말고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은 어떤 실패를 저질렀습니까? 하나님은 악한 길과 악한 행동을 버리고 돌아오라고 예언자들을 통해 외치셨지만 그들은 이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실수로 불순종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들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먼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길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요즘 나의 생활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은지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은 하나님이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에게 멈추라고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입니다. 분명한 목소리로 때로는 진노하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때로 이것이 간섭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벌이 가혹하게 느껴지거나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포로기 이전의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으로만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오늘의 백성들에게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불순종한 결과 무서운 멸망을 경험했던 조상들의 길을 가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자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눈길을 끄는 표현이 있습니다. 먼저 돌아가다라는 동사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나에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어떤 생활 방식이나 가치관 또는 대상에 익숙해지면 그것을 멈추거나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유대 백성들은 불의하고 불순종하는 삶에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보다 세상이 주는 풍요, 안정, 쾌락에 의지하는 것을 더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번영과 쾌락을 약속하는 우상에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삶을 멈추고 돌아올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거기서 나오라고 돌아오라고 목청 높여 외치십니다. 너희가 돌아오기만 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겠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주목할 또 다른 표현 하나는 만군의 주가 말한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가벼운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라, 돌아가겠다 라는 약속에 덧붙여 만군의 주가 말한다 라는 구문을 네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온 세계에 있는 모든 군대를 통솔할 권한을 가진 장수 중의 장수, 왕 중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못 이룰 것이 없고 하려고만 한다면 어떤 대적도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자입니다. 돌아오라는 부름도 다시 돌아가겠다는 약속도 하나님은 결코 가볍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의지는 그 무엇보다도 확고하고 묵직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싶어 하십니다. 불순종했던 이전과는 다른, 실패했던 이전 세대와는 다른 새로운 시대의 비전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 약속의 진심을 깊이 헤아리며 새로운 은혜의 시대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